이게 뭐지? 라이벌 지역에서 되나? 여기 지역에 한번 가봐야겠다.
어? 누구지? 아, 오늘 새로운 멤버가 온다 했지? 그럼 바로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군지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이름이 무엇인가요?
저는 단단입니다.
단단히. 그럼 한번
이름 예쁘군요.
요리 실력 보여주세요.
요리 한번 먹으러 가보자.
한번 요리 실력 보여주세요, 빨리. 저 지금 먹을 거 없어가지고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고기 좀 주세요, 고기. 한우.
응? 배고파요, 지금. 음식 해줘요. 지금 음식 해줘요. 빨리 배고파요, 저 지금. 일단 음식을 잘해야지 저희들 멤버 크루에 올 수 있는 겁니다.
맞아. 햄스터 많이
아, 그게 문제가 아니지, 지금.
라이벌 잘하세요?
라이벌 잘 하십니까?
아, 저 많이 못해요.
그래도 한번 하러 가보자.
예. 음식 먹어요.
Let's go!
됐다.
돌아왔다, 우리가 라이벌로. 단단씨 빨리 오세요.
단단씨.
바로 출발해봅시다. 단단씨 잘할 수 있죠?
네, 단단.
단단.
단단, 단단.
단단씨 아주
단단.
별명을 만들까, 별명?
단단, 단단. 비록 1레벨이지만 할 수 있겠습니다.
소리 좀 올려주세요. 소리 좀. 바로 가봅시다. 단단씨, 형준씨.
단단!
저희는 무조건 건설만 합니다.
랜덤 박스, 랜박스. 단단, 단단.
봐라.
단단씨 아주 잘할 것 같습니다.
못할 것 같은데요. 어떡하죠?
괜찮아요.
처음이니까요. 처음엔 누구나 못할 수 있어요.
아,
누구나 처음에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겁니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머리 속찬
네.
스텝이 아예 다른데요?
아, 나 올라가고 싶는데요.
가봅시다, 한 번 더.
못 올라가게 하세요. 단단씨. 잘해요.
네?
잘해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이 정도면 너무 다른 겁니까?
아니, 잘하는 겁니다.
아, 죽었네요. 아, 살짝 프레임이 좀 걸려가지고. 괜찮습니다. 이번 판.
그거 해야지 않을까?
아가가가, 아라, 마가라. 바꾸, 바꾸, 바꾸라.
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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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
바꾸, 바꾸, 바꾸라.
한 번 더 가봅시다.
잘해봅시다. 보다, 바다, 거다, 부다, 우다, 우다, 야까, 마까라. 주말이 소찬 빠로 두두세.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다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네.
단단씨.
누구나 처음에 있는 거예요.
단단씨.
누구에겐 처음이 있는 거예요.
단단씨가 아는 좋은, 숨기 좋은 데가 있나요?
주말이. 오. 싫어.
이렇게 이길 수
한단씨!
제가 없어도 단단씨와 형준씨가 이겨주지 않습니까?
Wow! Fantastic baby!
뭐죠?
어? 이거 치던 말자 우리는 이길 수 있어. 그러자!
이렇게 그냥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계속 이상한, 단단씨한테 이상한 소리가 나옵니다.
한 번 더 가봅시다.
단단!
랭크는 언제 할까요?
랭크는 한 나중에 해봅시다.
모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점프맵이 올라갈 수도 있고 라이벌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빡종 타고 싶습니다, 너무. 빡종 타 해봤나요, 여러분들?
다음번에는 타워로 갑시다.
한 번 더 건설 가봅시다. 아니고요. 바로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아, 제가 좀 놀이터는 좀 많이 놀았죠, 놀이터에서.
딩딩딩딩. 괜찮아. 맞네요. 많이 놀았죠, 저희도. 저희도.
아, 부두가 됐네요. 저희는 부두 잘합니다. 부두 많이 해봐서.
한 10번 해봐, 아니, 20.
저분들 다 저격소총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저격을 들고 싶지만 저격을 들 수 없다는 전설이.
네. 안타깝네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깝네요.
죄송합니다.
단단씨 잘해봅시다.
단단, 단단. 에?
야, 가지고 단단! 단단!
단단, 단단.
어? 단단 시리즈 6레벨이네요. 아까 1레벨이었잖아요.
아, 저도 저격을 쓰고 싶은데 저격을 쓸 수가 없네요.
괜찮습니다. 누구나 그럴 때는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분? 이분 사기예요.
뒤를 보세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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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가봅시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단단씨 잘해봅시다. 한 번 더.
에?
단단! 단단!
아, 제가 여기서 제일 못하거든요, 잠깐.
아니, 잘할 수 있어요. 아유, 은준 씨가 죽은 것 같죠?
오, 백내 딸피입니다. 여기쯤 있어요, 여기쯤. 여기, 이쪽으로 갔을걸요?
아, 뭐예요, 이거.
와, 잘하네요. 팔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팔찌는 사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졌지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는 모습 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소리는 어디서 밖에서 나고 있는 건데.
아! 여기.
아, 아깝네요.
우리가 키우던 애벌레가.
아닙니다. 그냥
지금 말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좀만 소리 더 켜주세요. 좀만.
숨어 있겠습니다.
어? 뭐지? 왜 죽지?
딸피, 딸피.
좀 이따 타워로 갈까요?
네, 타워 가죠. 타워는 좀 재밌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타워. 로벅스 없어도 쉽게 할 수 있는 타워.
무슨 타워로 가볼까요?
임준씨! 지면 안 돼요.
이겼습니다.
네, 승리.
이렇게 저희들도 아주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아깝습니다.
제가 정용술만 있었으면.
죄송드립니다.
제가 저격총만 있었으면.
아니야, 괜찮아요. 됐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든 건 다 할 수 있지요.
아낄 때 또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신감 있게 숨지 말고요.
자신감.
구급 상자 있네요, 누구?
어디 갔어?
오케이.
단단씨.
어디선가 날 쏜다!
아, 아깝습니다.
왜 우리한테만 불행은 좋은데?
아, 카타나로 저를 제거했네요.
자,
아, 아깝네. 아, 좋습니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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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자, 다음에 만납시다, 여러분. 자, 인사합시다. 단단씨와 현민씨, 쓰십시오. 그럼, 다음에 만납시다. 빠이!